I'm falling. 어떻게 시작된 건지 I'm falling. 눈을 감고 있어도 보여 너의 얼굴 설레는 웃음 매일 보고 싶어. I'm falling. 꿈을 꾸는 것만 같아. I'm falling. 너의 눈을 보고 있어. 별다를 것 없던 내 세상이 너로 다 채워져. Oh. 너의 맘 속에 단 한 사람 내가 될 수만 있다면 약속해. 너를 위해서 모든 걸 던질게.
Nothing can be instead of you. Baby 너는 내게 전부. Baby 나는 날개 해줘. Falling in love 포근히 더 감싸안아줘 널.
처음 봤을 때랑 똑같아. 한결같이 내 마음은 콩닥대. It is time to shine. 내 손 붙잡아. 어떤 아픔이 와도 손 놓지 말아줘.
I'm falling. 예쁜 걸 닮은 널 볼 때 I'm falling. 세상이 다 온통 너야.
네 생각에 모든 내 하루가 너로 다 채워져. Oh.
너의 맘속에 단 한 사람 내가 될 수만 있다면 약속해.
너를 위해서 모든 걸 던질게.
오래 기다려왔어. 너의 맘을 내게 줘. 너의 두근거림과 설렘에 마음이 가는 그대로 솔직하게 말해줘.
마음이 가는 단 한 사람 내가 될 수만 있다면. 에이, 언제든지 나를 비춰주는 너,
어디서든 너를 밝혀주는 나.
우리 마치 같이 빛처럼
지금처럼만 있어.
널 좋아해 내 곁에 있어줘.
루시 아지랑이에 이어 골든차일드 I'm Falling 듣고 왔습니다. 골드니스 사이에서는 전설처럼 내려오는 띵곡이라고 합니다.
네, 갑자기 골든차일드의 노래가 나와서 놀라셨나요? 바로 MBC 라디오의 아들 골든차일드의 우수저 래퍼시죠. 이장준 씨의 추천곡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BC 라디오 갓세븐 영재 친한 친구에서 K-팝 영재 발굴단을 맡고 있는 짱준이 골든차일드 장준입니다. 돌랑이들은 추석 연휴 동안 재밌는 추억 많이들 쌓고 계신가요? 아, 저는 사실 추석하면은 귀경길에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다투던 모습이 정말 생생한데요. 그러실 때마다 저는 김수희 선생님의 남행열차가 카세트에서 흘러나오면은 굉장히 찬물을 뿌릴 수 있는 약간의 중화가 될 수 있는 그런 곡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김수희 선생님의 남행열차 저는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 곡을 더 추천해드리자면은 골든차일드의 I'm Falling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든차일드 장준이었습니다. 안녕! 해피 추석 해추!